자, 양배추 한 통에 천 원 주고 사가지고 절반은 이렇게 양배추 찜을 하고요. 절반은 김치를 담겠습니다. 를 썰어서 소금을 두 주먹 정도 뿌린 다음에 물을 한 컵 부어주었습니다. 그럼 이제 소금에 절이겠습니다. 양배추를 두 시간을 절였습니다. 그러면 이제 씻어서 건져 주겠습니다. 이렇게 양배추를 절인 거를 씻어서 건졌는데요. 먹어보니까 아삭아삭하고 달짝지근하면서 간간합니다. 풀을 숙였는데요. 물은 한 컵, 밀가루는 한 수저를 넣었습니다. 밀가루 풀을 아주 연하게 쑤었습니다. 양파를 한 개 썰어서 물에 매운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물에 한번 씻어 주었습니다. 그러면 풀을 넣어주겠습니다. 양배추를 넣어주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를 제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. 저는 이런 거 안 재고 그냥 손, 손 짐작, 눈짐작으로 하는데요. 일단은 계량을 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두 숟갈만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먼저 풀하고 고춧가루하고 코팅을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고춧가루를 버무려 줬으면 이제 양념을 하겠습니다. 일단 마늘은 반 수저, 매실청은 두 숟갈 넣어주겠습니다. 깨소금은 두 숟갈, 고춧가루도 한 숟가락 더 넣어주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버무린 다음에 간을 보고 젓, 젓갈을 넣어주겠습니다. 지금 배추 자체가 간간하기 때문에 짤 수도 있어서 개운하게 새우젓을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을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풀을 한 숟가락하고 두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. 이제 양배추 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유리 반찬통에 담았습니다.